씨가 여기 와가지고 말년에 제일 미워한 사람이 한 사람 있었어요. 신상옥 씨가 제일 미워한 사람, 저하고는 굉장히 자주 만나요. 그래서 자기 말을 들어줄 사람이 저밖에 없다고 생각했는지 만나면은 제일 미워한 사람이 김대중이었어요. 김대중. 그래서 이런 기사를 쓴 거예요. 신상옥 씨가 월간조선 2003년 3월호인가 거기에 쓴 기사의 첫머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한 김대중 당신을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써놨어요. 다행히 우리 최은희 씨는 아직도 생존해 있으니까 김정일이가 죽는 꼴을 꼭 봐야 될 뿐이죠. 죽는 꼴을 봐야 돼요. 그런데 그게 아마 굉장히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clears throat> 이 독재자는 공통적인 이 특징이 있어요. 독재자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김대중, 노무현, 김정일 한번 만나본 사람들이 김정일에 대해서 다 호평을 했어요. 만나본 사람 치고 김정일을 나쁜 놈이라고 한 사람은 아마 신상옥 씨 정도일 겁니다. 다 호평을 했어요. 독재자는 항상 웃는 얼굴입니다. 독재자 치고 찡그리는 얼굴 보신 적 있어요? 독재자는 항상 어버이와 같은 존재입니다. 또 독재자는 자기를 만나는 사람한테 반드시 뭘 줍니다. 목숨을 살려주든지 돈을 주든지 뭘 줘요. 그걸 줄 힘이 있습니다. 힘이 있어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뭐 줄 힘이 있습니까? 우리나라 대통령한테 누가 찾아가가지고 우리 누구누구가 구속됐는데 좀 풀어주십시오 했을 때 대한민국 대통령이 풀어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까? 안 되죠. 그러나 김정일, 스탈린, 히틀러는 죽을 사람도 살리고 살릴 사람도 죽일 수 있는 개탈권을 갖고 있으니까 힘이 있죠. 힘이 있는 사람은 항상 매력적입니다. 힘이 있는 사람은 다 근사하게 보여요. 그 파워에 눌리든지. 히틀러 같은 사람은 히틀러 측근에서 쓴 책이 있습니다. 히틀러 비서가 쓴 책이라든지 측근에서 쓴 책이 많은데 다 보면 그것만 읽어보면 히틀러는 괜찮은 사람이에요. 아주 자상하고 교양 있고 그런 사람인데 왜 독재자는 항상 인간적으로 매력적이면서 하는 행동은 그렇게 나오느냐. 이게 하나의 신비로운 거죠. 그래서 이 독재자에 대한 책이 참 많아요. 링컨에 대한 책만큼 많은 게 히틀러에 대한 책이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김정일이가 죽으면은 김정일에 대한 연구서적이 앞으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김정일은 그 누구보다도 연구를 하면 굉장히 재밌는 사람입니다. 두 가지 이미지입니다. 제 사람은 하나는 햄릿 같은 게 있어요. 아주 고독해 보일 때가 있어요.
신상옥 씨하고 대화를 보면은 또 하나는 네로와 같은 경우, 네로와 같은 푹 뿌리면서 이 마음속에 뭔가 아주 여린 그런 게 있습니다. 여린 그런 게. 그건 아마도 출생 때 자기 어머니가 일찍 죽었죠. 김정숙이라는 여자가 일찍 죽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사고가 있었죠. 그러니까 동생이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그것을 김정일이가 밀어서 물에 빠져서 빠뜨려서 죽였다는 그런 이야기도 하는데, 하여튼 그 동생이 죽는 그 옆에서 그 동생을 건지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후처가 김성애라는 후처가 있고 그 밑에 김평일이라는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가정적으로 김정일이는 이 부모의 사랑을 제대로 못 받았어요. 부모의 사랑을 제대로 못 받는다. 5살 요 무렵에 했을 때 이것을 커서 그것을 보충해 줄 수 있는 게 참 어렵다고 합니다. 5살 때까지 사랑을 못 받고 결손 가정이고 아버지가 무슨 몽둥이질을 한다든지 어머니가 가출을 해버린다든지 하는 이런 가정 속에서 문제 인물들이 많이 나오죠. 독재자들이 이런 가정에서 나오는 경우도 많고, 특히 범죄자들이 이 결손 가정에서 참 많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년기 때 아이들을 어떻게 잘 교육하느냐 하는 것은 굉장한, 굉장한 국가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히틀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히틀러도 그 아버지가 아주 조금 폭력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어머니가 그 아버지의 폭력으로부터 히틀러 소년을 보호해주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히틀러가 그 심리상 이상한 성격이 다 어릴 때의 불우한 거하고 연결된다. 심지어 최근에는 히틀러가 가계가 유태인 계통이다 하는 것을 어떤 교수가 또 연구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히틀러의 가족들을 다 찾아다니면서 이 유전자 테스트를 해보니까 히틀러의 피 속에, 물론 히틀러는 죽어서 자살해가지고 그 몸이 불태워져서 없습니다. 그러나 그 가족들을 조사를 해보니까 히틀러의 피 속에 유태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 특히 할머니 쪽에. 그런 보고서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이게 처음이 아니고 그 전부터 히틀러가 살아있을 때부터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 히틀러 또한 그런 소문을 의식을 했어요. 그래서 히틀러가 유태인들을 저렇게 미워한 것도 자기의 그 불미스러운 게 아니지만 자기는 아리안족, 독일 민족을 최고의 민족이라고 생각하니까 자기 몸속에 유태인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지우기 위해서 일부러 더 심하게 유태인들을 저렇게 잡아 죽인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정일의 행태 속에서도 그 어릴 때 불우했던 것이 남아있는 거 아니냐. 저런 생각을 가지면은 김일성을 아버지를 한면으로는 존경하면서도 한면으로는 미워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김일성의 죽음도 나중에 밝혀봐야 됩니다. 김일성이가 죽은 것이 과연 자연사이냐 아니면 김정일이가 죽인 거냐 하는 이야기도 지금 끊임없이 나옵니다. 김일성이가 죽은 것이 1994년 7월 8일이었고 발표가 된 날이 7월 9일이었어요. 7월 9일이었어요. 그 전에 우리 정보기관에서 그런 정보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최근에 와서 김일성하고 김정일 사이가 나빠지고 있다. 김일성이의 활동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 김일성의 동생인 김영주, 전 조직부장 김영주가 최근 또 활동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런 정보가 많이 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김일성이가 죽으니까 이것은 김정일이가 죽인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물론 황장엽 선생이나 이런 분들은 그것을 좀 부정을 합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김일성이가 북한 사정에 대해서 정신을 좀 제대로 차린 건 사실이에요. 정신을 차린 건 사실이에요. 그때 이번에 북한에 갔던 카터가 북한을 방문했습니다. 그 6월 달에. 6월 초죠. 6월 초에 방문을 해가지고 김일성을 만났어요. 김일성이가 핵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 그 전에 김영삼 대통령하고 회담을 하고 싶다라고 카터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카터가 돌아와서 김영삼한테 김일성이가 이런 제의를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까 김영삼 대통령이 바로 받아버렸어요. 그래서 남북 정상회담을 한다 이렇게 발표가 되면서 북한 핵 문제가 위기로 갔다가 그런 돌파구가 없었으면은 북한에 대해서 군사적 조치를 할 준비를 미국이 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그때 카터가 끼지 않고 바로 그 길로 대북 제재를 했으면은 핵 문제가 거기서 해결됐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때는 경제봉쇄도 하고 폭격도 하는 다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카터가 등장해가지고 이 봉쇄망에 구멍을 뚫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정상회담 준비를 하다가 7월 8일에, 7월 8일 아침입니다. 7월 9일이구나. 우리가 정부가 공식 발표하기 전에 북한이 7월 9일 12시에 발표를 했어요. 그 아침에 우리 당시 안기부에서 김일성이가 죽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떻게 알았냐면 김일성의 그 후처인 김성애가 자기 딸이 유럽에 있었어요. 스위스인가 어디에 있는데 국제전화를 했어요. 아버지가 죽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우리 전화로 도청을 했어요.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한테 북한이 공식 발표하기 전에 미리 우리 안기부가 정확하게 김일성이가 죽었다는 보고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여러 사람들 증언에 의하면 김일성이는 김영삼 대통령하고 만나는 것을 굉장히 기다렸다고 그래요. 준비도 많이 했다고 그래요. 오면은 여러 가지 경제협력에 대해서 예컨대 북한을 통과하는 철도라든지 고속도로를 만들어주고 우리는 통행료를 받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 돈을 버는 제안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쯤 되면은 이게 죽기 전이니까 의원님 모르겠지만은 김일성이가 북한 인민들이 이렇게 못 사는가를 처음 알았다고 그래요. 처음 알았다. 김일성이는 그때까지만 해도 어디 방문을 하면 미리 가서 좋은 것만 딱 장치를 해놓고 하나의 무대를 만들어 놓고 김일성을 그 안에 집어넣어 버리니까 세상 돌아가는 걸 몰랐는데 어떤 계기로 아, 김정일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렵게 되는구나 하는 것을 실감을 해가지고 자기가 나서가지고 해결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미 늦어버렸어요. 늦어버렸습니다. 김일성, 김정일과의 관계에 대해서 남한 사회에서 황장엽 씨가 망명할 때까지 굉장히 오판을 했습니다. 즉 김일성이가 절대적이고 김정일이는 그냥 후계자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황장엽 선생이 와서 증언한 내용을 보니까 1980년대 초반 이후에는 북한 정권은 그전에는 김일성, 김정일 공동정권이고 83년 이 무렵 이후에 김일성이가 죽기까지 10년 동안에는 김정일, 김일성 공동정권이었다. 김정일이가 앞이었다. 그때는 김정일이가 이미 실권을 딱 잡아가지고 아버지가 뭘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 그 좋은 에피소드가 이런 게 있어요. 이 동영상에 아마 그 이야기 나올 것 같은데, 김정일이가 하도 저런 난잡한 파티를 하니까 그 당 간부의 부인 한 사람이 김일성 앞으로 편지를 썼어요. 지도자 동지가 이렇게 인민들과 동떨어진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하는 직소하는 편지를 써서 김일성한테 전해주려고 보냈는데 그게 김정일 측근한테 차단이 돼가지고 그 편지가 김정일이한테 넘어왔어요. 김정일이가 이걸 읽어보고 뭘 했느냐. 그 여자를 당 간부들 데리고 가가지고 총살시켰다고 합니다. 총살시키는데 이 여자의 남편이 당 간부인데 이 당 간부란 놈이 나와가지고 저런 여자는 민족의 원수니까 내가 죽이겠습니다 해가지고 자기 총으로 쏴요. 그래서 날까지 죽여주십시오 하니까 김정일이가 그 남편은 봐줬다. 이미 그때 김일성은 김정일이 포로가 되어버렸습니다. 김일성이란 지도자도 아니고 독재자지만은.